여보세요?
진성아 안녕? 네 아들 우리 학교 입학했다면서?
어, 웬일이야?
첫 등교 전에 안내해주려고 연락했지. 학교는 소독, 책상 재배치, 마스크 비축, 방역 준비 다 했다? 등교할 때 지킬 것들 안내해줄게.
어.
등교할 땐 본인 물품 꼭 챙기고 식사 때 외에는 항상 마스크를 착용해야 돼. 본인 책상과 물건을 스스로 닦고 손은 자주 씻고 소독해야 돼. 아들한테 꼭 말해줘.
내가 오늘은 바쁜데?
힘들겠지만 좀 더 듣고 전달해줘. 학교에서는 친구들과 손잡거나 신체 접촉을 하면 절대로 안 돼. 개인 물품은 본인만 사용해야 하고 급식 시간에도 거리두기 실천하고 지정좌석에 앉아 말없이 식사해야 돼. 식사 후에는 마스크 바로 다시 써야 돼. 오늘 꼭 말해줘. 매일 자가진단 알지? 아침 7시 50분 이전에 꼭 마시는 거 잊지 마.
글쎄.
그리고 아들이 열이 나거나 목이 아프고 기침 콧물이 나오면 바로 연락하고 이런 친구들을 봐도 바로 선생님께 얘기하라고 해줘. 알았지?
어.
아들 평가가 궁금할 것 같아서 하나만 더 설명해줄게. 우리 학교는 1학기 중간고사는 치르지 않고 기말고사와 수행평가로 평가를 할 거야. 그럼 아들한테 잘 전해주고 힘내고 건강하자.